나는 나는 공주인가 봐. 사과가 너무 무서워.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국내 여행지 충청남도 공주시예요. 공주시는 자연과 탄소 중립을 조화롭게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에코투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공주 에코 여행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영맨과 함께 공주로 go go go! 가장 먼저 소개할 공주시 에코투어 여행지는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입니다. 이곳은 자연과 예술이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형태의 야외 미술공원이에요. 숲속을 거닐며 자연 속에 설치된 조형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국내에서도 보기 드문 생태예술 공간입니다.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은 곰나루 설화에서 착안한 테마와 자연 친화적인 설치미술을 기반으로 하여 자연이 스스로 변하고 사라지는 과정을 작품 속에 녹여내고 있어요. 또한 공원 곳곳에는 전 세계 작가들이 자연 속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백여 점 이상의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치 숲속 미술관을 거니는 듯한 색다른 경험을 제공해요. 완전 짱짱짱! 다음 소개할 공주 에코투어 여행 코스는 고마나루입니다. 고마나루는 백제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역사적인 장소인데요. 금강과 소나무 숲이 어우러진 천혜의 자연경관을 간직한 에코투어 명소입니다. 이곳은 수백 년의 전설과 생태환경이 결합된 복합문화 공간이에요. 고마나루라는 이름은 곰나루에서 유래되었으며 이곳에는 인간과 곰 사이의 사랑과 이별이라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연의 품에서 여유를 되찾고 옛 이야기를 따라 걷고 싶다면 고마나루 에코투어는 그에 꼭 맞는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완전 짱짱짱!
까꿍.
다음 소개할 공주 에코투어 여행 코스는 제민천입니다. 제민천은 공주의 도심을 가로지르는 작은 생태하천으로 번잡한 시내 한가운데에 자리하면서도 자연과 문화, 역사가 어우러진 에코투어 명소로 손꼽히고 있어요. 제민천은 도시 한복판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데요. 제민천을 따라 걷다 보면 나태주 골목길, 오래된 게스트하우스, 동네 책방, 공방, 갤러리, 감성 카페 등 다양한 골목 풍경을 만날 수 있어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다음 소개할 공주 에코투어 여행 코스는 공주제일교회입니다. 공주제일교회는 등록문화재 제사백칠십이 호로 수원 이남 최초의 감리교회예요. 제민천을 따라 산책하며 자연을 만끽한 후 이곳에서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는 여행 코스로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한국 전쟁 당시 상당 부분이 파손되었지만 복원 작업을 통해 건립 당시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요. 특히 공주제일교회는 유관순 열사의 신앙의 터전이었던 곳으로 그녀의 정신을 기리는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완전 대박!
다음 소개할 공주 에코투어 여행 코스는 공주읍사무소입니다. 이곳은 천구백이십삼 년에 건립되어 천구백팔십오 년까지 공주의 행정중심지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근대 역사적 건축물이에요. 현재는 공주의 근대 생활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조명받고 있습니다. 공주읍사무소를 중심으로 한 에코투어는 근대 역사적 공간과 도심 속 자연 생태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해요. 이곳에서는 공주의 과거와 현재, 자연과 문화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공간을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다음 소개할 공주 에코투어 여행 코스는 제로 웨이스트 샵 탄소영입니다. 탄소영은 지역 주민과 여행객들이 일상 속에서 친환경 생활을 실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로 웨이스트 제품 판매와 체험을 제공하는 공간이에요. 탄소영에서는 자연 소재를 활용한 친환경적인 캔들 만들기 체험을 즐길 수 있는데요. 캔들 만들기 체험은 천연 소이왁스를 사용하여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나만의 특별한 캔들을 만들며 소중한 추억을 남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공주 에코투어 여행 코스는 공산성입니다. 공산성은 백제의 수도가 공주에 있을 때 공주를 지키던 백제의 산성으로 공주의 상징이자 백제의 대표적인 성곽이에요. 특히 역사와 자연을 동시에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로 에코투어 즐기기에 최적의 명소입니다. 공산성에 오르면 한나라의 도읍지였던 공주의 힘이 느껴집니다. 이곳에서 내려다본 금강과 금강철교 전경이 정말 멋졌는데요. 공산성은 시민들에게는 호젓한 산책길로, 연인들에게는 낭만적인 데이트 코스로 인기가 높습니다. 이런 맛에 여행을 떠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공주시의 에코투어 여행 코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공주는 최고의 여행지임에 틀림없습니다. 공주시 에코투어 여행 코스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공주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